제가 경매를 처음에 시작했을 때 저도 가진 게 없는 그냥 보통 전세 사는 그런 사람이었거든요. 그런데 제가 경매를 하면서 집을 하나하나 늘려갔는데 제 주위 친구들도 아직도 힘들게 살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었고요. 이야, 이야기를 많이 물어봤어요. 어떻게 하면 집을 싸게 살 수 있는지 궁금했는데 제가 그 얘기를 한마디로 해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글로 써서 알려주다가 기왕이면 어, 책으로 내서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. 처음 경매를 제가 알게 됐을 때 경매가 많이 어려웠어요. 특히 그 어려운 법률 용어나 또, 어, 위험하다고 하는 것들이 도대체 얼마나 위험한지를 알지 못해서 굉장히 많이 어려웠거든요. 그런데 경매를 제가 직접 해서 하다 보니까 어, 그 모든 어려운 단어들이 한 집에 다 나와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. 꼭 필요한 용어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. 그래서 권리관계도 명확하고 위험도 적은 집을 골라낼 수 있는 것, 그것이 가장 쉬운 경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은 어려운 경매를 제외하고 쉬운 경매만으로 이렇게 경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어, 임대가 잘 될 집을 고르는 것부터일 거예요. 저도 처음에 임대가 되는 집을 먼저 고르려고 했는데 제가 가지, 가지고 싶은 집이 먼저 보이더라고요. 내가 갖고 싶, 내가 갖고 싶은 집과 임대가 잘 나가는 집은 처음부터 다릅니다. 그래서 먼저 세입자가 좋아할 만한 집을 고르는 게 우선이고요. 그 다음에는 세입자가 들어가고 싶은 집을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청소도 하고 수리도 하고 어, 세입자가 바로 들어갈 수 있게 싱크대 개수대까지 싹 바꿔서 깨끗한 상태로 시장에 내놓는 것, 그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, 관리도 중요한데요. 지방에 있는 집들이 많다 보니까 관리를 도움을 받아야 해요. 지방에 계신 그 지역 사장님, 부동산 사장님과 또 관리인 분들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어, 팁 중에 하나라고 보겠습니다. 경매가 어렵다는 선입견은 우선 법률 용어에서 깰 수 있을, 있겠고요. 그리고 법률 용어를 넘어서서 이제 쉬운 경매, 위험하지 않은 경매를 하시다 보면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직장인들은 시간 관리인데요. 어, 직장인들은 많이 바쁘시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어떤 분은 퇴근하고 어, 뭐 댄스도 하시고 또 대학원도 다니시고 취미로 등산도 가시고 그런 일들을 다 다양하게 하고 계세요. 그래서 경매도 그렇게 취미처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퇴근 후에 책도 읽으시고 강의도 들으시고 또 주말에 현장 답사도 가시고요.
또, 어, 입찰이 많은 월요일에 휴가를 내기 힘든 입-, 직장인이시라면은 뭐 부인이나 또 친구분들한테 대리 입찰도 맡기실 수 있고요. 어, 무엇보다 경매는 생각처럼 그렇게 움직이는 일이 많지 않습니다. 컴퓨터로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셔서 하시는 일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직장인들은 유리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너무 처음부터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시작을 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가장 어려웠던 부분들을 쉽게 풀어서 쓰느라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. 그래서, 어, 내용은 다 들어가 있지만 쉽고, 어, 술술 잘 읽힙니다. 하지만 경매가 그렇게 간단하지만은 않겠죠. 어, 경매를 목적으로 하지 마시고요. 집을 싸게 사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는 거를 인식하시고, 어, 내가 살고 싶은 집, 또 세입자들을 들여서 임대 수익을 놓고 싶은 집을 싸게 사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고 부동산에 대한 관심도 꾸준히 가지시는 게, 어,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경매는 목적이 아니고 싼 집을 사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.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